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풀라르 러닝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손나자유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코스는 여기는 이제 홍대고요. 홍대에서 저희가 실제로 크루 운영해서 뛰고 있는 코스고, 연트럴파크 길로 시작해서 공덕 쪽으로 시티 런하고 한강으로 갔다가 다시 홍대 쪽으로 들어오는 시티 런이 될 것 같고, 홍대의 시티와 공덕의 시티 그리고 한강이랑 연트럴파크를 다 한 번에 볼 수 있는 코스라서 제가 좀 이쪽으로 오시는 분들한테 추천해주는 코스입니다. 사람들마다 동기부여가 있잖아요. 저는 어릴 때 운동 야구를 했었는데 그만두고 성인이 돼서 쉬다 보니까 그래서 뭐를 할까 하다가 서브컬처를 너무 좋아해서 스키라고 하죠. 그거를 타다 보니까 지겹더라고요. 스케이트보드 문화로 넘어와서 스케이트보드를 타다가 일할 때 너무 악조건이 많아가지고 그만두고 이제 뭘 할까, 그냥 한번 뛰어볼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때는 옷도 없었어요. 집에 있는 면티에 수영복 반바지에 그냥 아무 신발을 신고 마침 뒤에 한강이 있어서 뛰어봤는데, 이게 러닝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뛰고 나서의 그 성취감이 있잖아요. 달릴 때 바람 맞는 느낌이라든지 기분이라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한번 하고 나면은 조금 조금씩 생각이 나요. 달리고 달리기 하다 보니까 혼자 하면 재미없고 자연스럽게 이제 크루 게스트런도 참여해서 해보고 하니까 이게 점점 더 큰 재미를 느끼게 돼서 그때부터 아예 빠져든 것 같습니다.
패션을 하시는 분이니까 수영복을 입고 뛰었다는 그 사실 자체가 독특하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아, 네네.
처음 듣는 얘기였습니다.
아, 예. 저도 좀 황당합니다. 어떻게 소개할까요?
네, 출발하시면 됩니다.
자, 출발! 이게 약간 병일 수도 있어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똑같이 남들이랑 똑같은 게 싫더라고요. 달리기를 하다 보니까 나는 되게 이쁘다고 옷을 사서 나왔는데 모두가 똑같은 옷을 입고 있는 거야. 그냥 내가 디자인을 한번 해볼까 해서 그냥 면티에다가 했어요. 그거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야, 괜찮다 한번 팔아봐 해서 그냥 그럴까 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하나 둘씩 팔면서 취미처럼 시작한 브랜드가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맨 땅에다 헤딩하신 거네요.
그쵸. 제가 패션은 했어도 옷을 만들어 보진 않았습니다. 그 알잖아요. 사람들 무슨 브랜드를 할까 검색을 해보다가 이게 포르투갈어예요. 뭐 뛰다, 도약하다, 뛰어오르다 이런 뜻이거든요. 풀라르를 처음 시작한 게 트레일 러닝이거든요. 조금 조금씩 키워 나갔을 때 우리가 산 정상을 함께 뭐 뛰어오르자, 뭐 도약해보자 이런 의미로 진짜 막 깊은 뜻 없이 가볍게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전 로고가 굉장히 특이한 것 같은데 의미가 있는 건가요?
이집트 전시를 갔을 때 엄청나게 깊은 영감을 받아서 이제 호루스의 눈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설명을 듣고 되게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왕권의 신격화된 그런 의미이면서도 몸을 치유해주는 치유의 상징이기도 하거든요.
건강과 관련이 있는 거군요.
맞아요. 네. 네. 이걸 어떻게 풀어볼까 하다가 러닝이 삶에서 치유를 할 수 있는 운동인 거잖아요. 이거를 좀 우리 식대로 풀었으면 좋겠다 해서 풀라르의 P랑 풀라르의 R을 뒤집은 거예요.
뒤집은 거예요? 아,
그래서 P 풀라르가 될 수도 있고 PR이 풀라르 러닝이 될 수도 있고.
일단은 러닝 카테고리에 확실한 거는 제가 실제 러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러닝 카테고리를 가져가고 있고, 신체 활동이라고 하는 거는 다 러닝으로 유산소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어떤 운동이 됐건 건강을 위한 운동이기 때문에 카테고리를 늘리되 늘리되 웬만하면 제가 실제로 즐기는 스포츠 위주로, 예를 들면 제가 룩북에 요가를 넣은 것도 실제 제가 요가를 하고 있어서 요가할 때 어떤 옷이 좋을까라는 고민을 해보고 쓸림이 없고 이완이 잘 되는 스트레치가 들어가고 하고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옷들을 카테고리로 늘릴 계획입니다. 그런 식으로.
그게 그대로 브랜드 철학이랑 연결이 된다고 봐도 될까요?
풀라르가 저고 제가 풀라르가 되기 때문에 제가 하는 활동이 그대로 옷으로 표현이 됐으면 좋겠어서 옷을 입었을 때 좀 풀라르랑 함께하는 과정을 조금 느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런 의미로 옷을 만들고 있죠.
옷을 전반적으로 보면 기능성 이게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디테일이 지금 소매도 이런 거 보고 뒤에 주머니, 진짜 운동 안 하는 사람은 아무도 모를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런 디테일들은 어디서부터 영감을 많이 받으세요?
되게 단순해요. 제가 뛰어보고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 하는 거를 <laughs> 체크를 해놔요. 옷을 만들 때 샘플 작업을 할 때 일단 다 넣어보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만 남기는 거.
가격적인 부분 어떻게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개인이 하는 브랜드고 대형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진짜로 필요한 기능만 딱딱 넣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후리스 후디도 겨울용에 맞춰서 이렇게 만드신 거잖아요. 목이랑 콧구멍, 숨쉬는 구멍, 팔에 디테일들이 너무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네네네.
하나만 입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 많이 했거든요.
겨울에 뛰어보니까 바라클라바를 따로 가지고 다니기도 애매하고 뛰다 보면 덥거든요. 벗게 되고 번거로워서 차라리 이걸 일체형으로 만들면은 더 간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되게 단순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쉽게 생각을 하니까 쉽게 쉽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장거리 뛸 때 에너지젤 같은 것도 넣어도 되고 휴대폰을 넣어도 되고,
사이즈 책에 1, 2, 3으로 돼 있잖아요. 같아요.
모두가 <laughs> small, medium, large, 왜지? 1, 2, 3으로 가보자. 뭔가 스포츠가 더 숫자에 연관이 있는 것 같잖아요.
아, 맞네요, 맞네요.
브랜드 하면은 좀 욕심이 나는 게 모델을 써보고 싶었어요. 전문 모델을 써봤는데 사실 폼도 잘 안 나오고 사람들에게 전달하고자 그런 느낌이 안 나오더라고요. 내가 실제로 러너고 어쨌든 우리 소비자들은 달리기를 하는 사람인데 좀 더 진정성 있는 러너가 우리 옷을 입고 뛰면은 소비자들한테 더 와닿지 않을까 싶어서 태우님이랑 같이 사진을 찍게 돼서 그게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좀 그런 식으로 실제 러너들이랑 찍는 방향으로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옷을 너무 잘 입으셔가지고 러닝복 어떻게 입는 게 좋을까?
예.
이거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나이키 복장에 나이키 신발을 신는 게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게 잘 맞는 매치인 것 같더라고요.
One brand로.
예, 블랙으로 입는 게 제일 무난한 것 같은데 여기서 포인트는 액세서리만 포인트를 잘 줘도 선글라스가 될 수도 있고 신발이나 모자로 밝은 색으로 포인트를 준다든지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좀 고민했어요. 아, 날씨가 추운데 레깅스가 우리가 아직 없는데 어떻게 되나 해서 참고 입고 나왔습니다. 우리 옷을 <laughs> 입기 위해. 저는 이제 하우스 브랜드라고 하죠. 개인 브랜드.
네.
개인 브랜드는 사실 다른 이렇게 러닝화 브랜드 신어도 이질감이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예, 풀라르 많이 사랑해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아, 뿌듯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네.
비전이라기보다는 러닝 씬에서 좀 오래 남고 싶거든요. 제가 꿋꿋이 러닝하는 모습을 사람들한테 보이면은 동기부여가 되고 풀라르라는 브랜드가 러닝하는 사람들한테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메신저가 됐으면 좋겠어요. 러닝의 본질을 지키면서 꿋꿋이 달리기를 건강하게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협업을 하고 싶은 브랜드가 있으시면 어떤 꿈 이런 거 좀 예.
네. <laughs> 야, 협업이요. 만약에 어느 브랜드가 온다 한다면은 조금 진짜로 저의 브랜드 색깔을 잘 녹여내서 만들어 보고 싶긴 해요. 지금 딱히 막, 아, 여기랑 하고 싶다라는 거는 구체적인 계획은 아직 없어서 아쉽네요. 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 부분은.
풀라르 애슬레틱 클럽 있잖아요.
네.
그럼 안내 좀 해주시겠어요?
PH_서울이라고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는데 거기서 저희가 매주 금요일마다 공지를 해요. 어디에서 뜁니다 라고 공지를 하면은 거기에 그냥 참여 댓글만 자유롭게 다시면 되고요. 다른 크루처럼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모이진 않고 조금 소규모로 모여서 진행을 하는 크루니까 좀 러너들끼리 공유할 수 있는 공유 커뮤니티 자리이기 때문에 뭐 언제든지 부담 없이 놀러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들어오십시오. 처음에 시작할 때 기록 욕심이 생기잖아요. 달리기를 지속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욕심보다는 그냥 건강하게 꾸준히 사람들과 재밌게 달리고 싶은 게 그냥 앞으로 제가 꿈꾸는 러너입니다. 네.
저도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진짜 이런 작고 어떻게 보면 되게 힘든 시장에서 이런 브랜드를, 하우스 브랜드를 하고 계신 domestic house 브랜드죠.
네. 아, 그쵸. 예. 그쵸. 그렇습니다.
너무 생소하고 어떤 사람 되게 힘든 시장인데 꿋꿋이 해 나가시는 모습이 너무 존경스러워요.
예. 감사합니다. 꽃길만 얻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